네, 반갑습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몽 대표입니다. 네, 캡처원 기초 강좌 이십사 강 디테일에 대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디테일에 대해서는 쉽게 말해서 사진을 선명하게 하기 위한 sharpness에 대한 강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sharpness는 슬라이드 바 몇 개로 이렇게 조절을 해가지고 사진을 그냥 선명하게 보이는 효과라고 쉽게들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노출, 그러니까 톤과 컬러와 더불어서 가장 어렵고 까다로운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오늘 이 sharpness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사진을 이 sharpness를 준다 그랬을 때 각각의 카메라마다 렌즈의 성능이라든지 센서의 성능에 따라서 고유의 값을 가지게 되겠죠. 하지만 이제 이 이런 사진을 표현하는 이런 선명도에 대해서 이제 이 캡처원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알고리즘을 통해서 지금 이 sharpening의 수치와 반경, 임계값 또는 이제 후광 억제라는 요, 요 네 가지 슬라이드 바를 통해서, 그리고 또 내장된 이 pre-sharpening, 그러니까 내장된 이 프리셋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사진을 보다 더 선명하게 또는 부드럽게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케이피유어스 닷컴의 아카데미 강좌에서 보면은 이제 케이피유어스에서 제공하는 이, 이 본사에서 제공하는 이제 문서를 한글화 시켜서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과 이 한글 매뉴얼하고 번역본하고 같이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harpness 첫 번째 관문에서는 이제 포커스 마스크라는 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포커스 마스크가 있는데 여러분들의 캡처원 기본값에서는 이 포커스 마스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빈 공간에 이 도구 탭, 도구 툴바라 그래서 툴바에 도구바에 빈 공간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뭐 사용자 정의 또는 도구 막대 사용자화라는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포커스 마스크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은요, 포커스 마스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포커스 마스크는요, 환경 설정, 윈도우 유저는 아마 편집에 환경 설정이 있을 거고, 맥 유저는 예, 요 캡처원에 보면 환경 설정이라 나오죠. 눌러보면은 여기서 초점, 초점은 포커스지 않습니까? 초점이라는 그게 포커스 마스크 아이콘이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값은 아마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선명하게 보기 위해서, 뚜렷하게 보기 위해서 임계값을 최대한 낮춰놓고 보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원리를 아시게 되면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값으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포커스 마스크가 의미하는 거는, 자, 클릭을 하면은, 자, 지금 이 사진에서 어, 모든 사진들이 거의 녹색으로 표현되죠. 어떤 거는 어떤 사진은 드문드문 녹색이. 자, 이거는 뭘 의미하냐면은 여러분의 촬영된 이 사진에서 가장 sharpness가 선명한 사진 부분들을 녹색으로 표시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환경 설정에서 임계값을 높이면은 얘가 까다롭게 좀 더 보수적으로 값을 찾게 되는 거고, 임계값을 영으로 하면은 좀 이, 이 sharpness의 영역을 좀 관대하게 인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 원리에 대해서 아까 알아두시면 여러분의 값을 여러분과 카메라와 이 심도에 따라서 적당한 값을 표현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값을 해놨을 때 지금 이 사진에서 포커스 마스크를 눌렀을 때 지금 자, 요런 부분들이 지금 선명하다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도 이 사진도. 그래서 테더링 촬영할 때도 이게 연동이 되거든요. 그러면 요거는 아, 내 사진에 얼마나 심도가 깊고 또는 어느 영역에서 초점이 선명하구나라는 거를 시각적으로 판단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 포커스 마스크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네, 그럼 본격적으로 sharpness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Sharpness 조정은 이 도구 탭의 돋보기 아이콘을 누르면은 도구 탭에 sharpening 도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셋을 누르면 최초의 출발점은 이렇게 기본값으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뷰어에서 오십 퍼센트 또는 백 퍼센트로 완전히 여러분의 센서 화소수에 맞는 백 퍼센트 원본 사이즈에서 보면서, 자, 기본값은 뭔가 이제 좀 맹한, 좀 흐리멍텅한 사진으로 보여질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처음에는 수치와 반경, 그러니까 수치를 통해서 대비를 높여나가면서 사진을 좀 더 선명하게, 너무 강하게 하면 사진이 노이즈가 생기면서 깨져 보이게 되겠죠. 그래서 적당한, 여러분들께서 적당한 값, 그리고 반경은 또한 이 가장자리, 그러니까 이, 이 가장자리의 밝기와 어두운 영역의 폭을 조정해 가지고 사진을 마찬가지로 이 알고리즘이 수치와 반경의 조합을 통해서 사진을 이렇게 끝까지 올리게 되면은 완전히 사진이 완전 거칠어지죠. 그래서 이 정답은 없습니다. 이게 이 sharpness를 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여러분이 여러분의 사진을 인터넷용으로 할 것이냐, 내가 아니면은 이 미디어 그리고 출력 장치에 따라서 이 sharpness의 이 값들이 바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반복적인 학습과 반복적인 시행착오에 의해서 내가 잉크젯 프린터로 사진을 출력한다든지, 또는 디지털 인화, 인화, 은염, 은화 기계를 통해서 은염으로 사진을 인화한다든지, 이런 미디어라든지 출력 장치에 의해서 sharpness 값은 같은 사진이라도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어떻게 의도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리셋을 하고 여기 보면은 프리셋, 프리셋, 그러니까 캡처원에서 기본적으로 내장된 프리셋을 통해서 sharpening이 없을 때 pre-sharpening 일, 이, 또 soft image, soft image sharpening 이 이런 식으로 기본 내장된 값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값을 한번 미리 가늠해 이 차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sharpening에 대해서는 캡처원에서 이렇게 이 차적으로 내가 원하는 사진의 선명도를 이렇게 줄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 차적으로 처리 탭에 가보시면은요, 처리, 처리 탭에 음, 자, 어디 저도 오랜만이니까 자, 조정에 숨어 있네요. 처리 레시피에서 우리가 이거를 내가 이거 제이피지로 converting을 한다 또는 티프로 사진을 converting 하게 되죠. 팔 비트로. 그랬을 때 조정에서 출력 sharpening에서 프린트를 위한 출력 sharpening에서 이 상태에서 sharpening을 내가 더 줄 수가 있는 거죠. 또는 자, 스크린을 위한 sharpening에서 사진의 선명도를 이렇게 올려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러분 sharpening을 올려도 변화되는 걸 못 느끼게 되죠. 여기서 교정 아이콘을 눌러볼까요? 자, 교정 아이콘이 뭐냐면은 요것 또한 도구막대 사용자 통해서 요 안경 아이콘이 안 보이는 분들은 이렇게 교정 아이콘을 이렇게 가져오면은 이렇게 안경 아이콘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 사진을 처리 레시피에서 내가 백 퍼센트로 할 것이냐 아니면은 뭐 롱 엣지를 내가 픽셀을 한 삼, 사천 픽셀로 정했다 사진을. 그랬을 때 이 상태에서 내가 추가적으로 sharpness를 인터넷용으로 스크린을 위한 또는 프린트를 위한 출력을 했을 때, 자, 이 차적으로 이 차 다단계 sharpening이라고 볼 수 있는데 내가 여기서 sharpening을 주고 나서 최종적으로 또 모든 사진에 대해서 converting을 했을 때 이렇게 sharpening을 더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프린트용이냐 또는 모니터 감상용으로 하는 인터넷 감상용을 위한 sharpness냐에 따라서 이렇게 알고리즘을 두 번째로 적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가 이렇게 sharpness를 조절을 했단 말이죠. 그랬을 때 여러분께서 자, 처음에 기본값은 이렇게 이제 리셋을 하면은 기본값이 이제 부드럽게 표현됐는데 내가 제품 촬영하면은 보통 sharpen을 많이 준단 말이죠. 또는 테더링 촬영을 할 때 옆에 이제 클라이언트와 같이 이미지를 보면서 뭔가 또렷한 제품 사진으로 보여주고 싶단 말이죠. 인쇄나 또는 이제 이 목적에 따라서. 그랬을 때 아예 찍을 때부터 기본값으로 가고 싶을 때 sharpening에서 자, 소니 에이 세븐 알엠 쓰리로 찍은 이 이미지예요. 그래서 이 카메라를 위한 디폴트로 저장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새로운 기본값을 위한 적용하시겠습니까? 적용. 그러면 여러분께서 리셋을 해도 이게 기본값이 된 거예요. 아예. 그래서 촬영할 때 아예 또는 캡처원을 켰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기본값으로 가게 되는 거죠. 또는 내가 여러 가지 이제 인물이냐 제품이냐에 따라 sharpen 값이 달라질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내가 이 프리셋 값으로 사용자 프리셋 저장으로 해서 적당하게 수치와 반경 임계값을 저장을 체크를 하고 내가 sharpening, sharpening 공이 번이라고 저장을 해 놓으면은 자, 내가 저장한 게 sharpening 공이 값, 그러니까 다른 sharpening 값에 의해서 이제 기본 프리셋 외에 나만의 sharpening 값으로 저장을 해 놓으실 수 있는 거죠.
네, 이번엔 이 여태까지는 이제 sharpness를 우리가 줄 때 전체적으로 이렇게 sharpen이 적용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 레이어를 통해 가지고 sharpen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내가 원하는 부분만 sharpen을 주고 싶었을 때, 자, 레이어 마스크를 통해서 원하는 부분만 한번 sharpen을 줘보죠. 그러면 자, 레이어에서 내가 플러스를 눌러서 자, 레이어 조정을 하고 이 인물에서 붓으로 내가 적당한 자, 경도를 부드럽게 하고 플로우를 적당히 줘서 자, 인물만 내가 sharpness를 주겠다라고 했을 때 적당히 이렇게 뭐 칠해준단 말이죠. 그리고 자, M을 눌러주, 저기, 음, 환영키 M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칠한 부분들, 그러면은 자, 확대를 해서 다시 M을 꺼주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예, sharpness를 자, 줬단 말이죠. 그러면 레이어를 지금 레이어에만 준 거란 말이죠. 자, 소파 부분은 칠해지지 않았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이제 이게 너무 강하다 싶으면은 자, 레이어의 불투명도에서 내가 조금씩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내가 적당히 sharpness를 예, 불투명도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좀 더 정밀하게 컨트롤 할 수 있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그 sharpness와 더불어 이 현대 디지털 사진에서 우리가 이제 고감도라든지 장노출을 했었을 때 이 노이즈, 사진이 이제 노출이 부족했을 때 밝게 올렸을 때 생기는 이 노이즈를 감소시킬 수 있는 예, noise reduction, 그러니까 노이즈 감소 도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자, 이 노이즈 제거에서 휘도, 디테일, 컬러, 싱글 픽셀 이렇게 네 가지 슬라이드 바로, 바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사진에서 제가 좀 예, 노이즈를 억지로 좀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섀도우를 이렇게 올렸을 때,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노이즈가 보여지게 되는데요. 했을 때 말 그대로 이제 노출이 부족된 거를 이제 밝혔을 때 생기는 이런 휘도에 대해서는 올리면은 이제 말 그대로 거꾸로 이제 우리가 sharpness는 사진을 더 선명하게 보여주지만 반대로 이제 이 노이즈를 부드럽게 제거함으로써 알고리즘이 픽셀과 픽셀 간을 부드럽게 해줌으로써 대신 이제 사진이 또 선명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노이즈하고의 상관관계가 반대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디테일을 또 반대로 사진의 디테일을 세부 사항들을 보정해 주는 거니까 디테일을 올리게 되면은 또 다시 또 노이즈가 도드라지는 거죠. 반대로 하면은 부드러워지는 거고. 요 상관관계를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컬러 노이즈는 또한 우리가 좀 채도를 올렸을 때 이 뭐랄까 이렇게 보통 우리가 고감도를 찍었을 때 실제 이미지하고 없는 알지비 이런 노이즈가 생기게 되는 거죠. 이랬을 때 제가 지금 사실상 컬러 노이즈가 심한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이제 눈에 띄라고 제가 채도를 확 올렸단 말이죠. 이랬을 때 여기서 컬러 노이즈를 이렇게 올려줌으로 해서 자, 채도가 빠지는 거죠. 쓸데없는 말 그대로 노이즈죠. 컬러 노이즈를 빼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싱글 픽셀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큰 효과를 잘 눈에 안 띄는데 그 hot pixel, 그러니까 특히, 특히 이제 이 우리 페이즈원 디지털 백 중형 카메라 유저분들 이렇게 장노출을 해보면은 이 black, black reference를 통해서 이런 싱글 픽셀 노이즈나 이런 휘도 노이즈들을 깨끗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근데 이제 뭐 십 분 노출 주면 십 분을 기다려야 되고 그러니까 이제 불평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상 그런 이 불편함을 감수하는 이유는 깨끗한 이미지를 얻기 위해서인데, 내가 만약에 그런 아이큐 포 같은 카메라에서 내가 이제 기다리기 싫어서 black reference 기능을 껐다. 또는 장노출을 오랫동안 했는데 센서의 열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자, 싱글 픽셀이라는 게 말 그대로 데드 픽셀처럼, 그러니까 데드 픽셀은 아닙니다. 데드 픽셀은 센서 자체가 죽은 거니까 그거는 아주 <laughs> 위험한 거고, 이 single pixel noise는 hot pixel, 그러니까 열화에 의해서 빨간색, 파란색 같은 점 하나가 픽셀 딱 한 개의 픽셀이 딱, 딱, 딱 찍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 이미지에선 생기진 않았지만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요? 좀 어, 이거를 어떻게 어, 제가 갑자기 이거를 표현하려고 그러니까 어, 포토샵에서 표현하면 좋은데, 자, 그냥 쉽게 말해서 이 픽셀 한 개가 한 개가 이렇게 한 점으로 빨갛게 찍힌다고 보면 돼요. 그랬을 때 이 싱글 픽셀을 이렇게 좀만 올려줘도 그 하얀 점들이나 빨간 점들이 그냥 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single pixel noise 제거 기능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이제 필름 입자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이제 이 캡처원에는 이 필름 입자를 넣을 수 있는 이 도구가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창조적으로 내가 흑백 사진을 이제 아날로그의 알라, 그러니까 느낌의 이런 흑백 사진을 내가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자, 기본 스타일에서 내가 예, 어떤 흑백 사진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선택을 한단 말이죠. 그랬을 때 내가 여기서 필름 입자에서 유형에서 풍부한 실버, 그러면 풍부한 실버에서 영향을 자, 확대를 백 퍼센트로 놓고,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자, 강하게 넣었을 때 입자가 이렇게 필름 촬영한 이미지처럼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또는 소프트한 입자, 큐빅 입자. 어떤 입, 입자의, 입자의, 그러니까 입상도가 다른 거죠. 그리고 거친 입자. 예, 은입자의 이런 아날로그의 이런 느낌들을 내가 창조적인 표현을 위해서 내 마음대로 이렇게 컨트롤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필름 입자를 넣을 수 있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모아레는 예, 매뉴얼에서 있는 대로 이제 모아레 기능에 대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에 이 스팟 제거 기능, 요 기능 아주 중요한 기능인데요. 스팟 제거 기능에 대해서 꼭 오늘 마스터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 스팟은요, 음, 매뉴얼을 꼼꼼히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게요. 이 기능에 대해서 잘 모르시고 잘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원리를 몰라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 보면은 반창고에 보면 이 스팟 제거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동그라미. 요게 옛날 캡처 오 버전 때부터인가 계속 있었던 기능인데 한마디로 얼룩, 점, 먼지 이런 것들을 제거해 주는 건데 스팟 제거 도구에서 유형을 보시면 스팟과 먼지가 있어요. 자, 먼지는 물리적인 먼지, 여러분의 디지털 카메라 센서에 달라붙어 있는 먼지를 제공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자, 먼지로 선택을 해서 커서를 갖다 대면 이렇게 완전한 동그라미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이 사진은 이 모델의 잡티지 센서의 먼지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사진을 할 때는 먼지 기능을 쓰시면 안 됩니다. 정확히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오해를 하시냐면은 먼지, 기본값이 먼지이다 보니까 먼지에서 이런 것들을 찍어서 아, 이거는 잘 안 된다라고 판단하시는 경우가 너무 많으세요. 왜냐? 잘못된 선택을 했기 때문이죠. 그러면 유형에서 스팟을 하는 건, 스팟이라는 거는 센서에 있는 먼지가 아니라 내가 직접 이, 이 잡티를 찍어가지고 주변부하고 계산을 해서 이렇게 빼줍니다. 정확하게 빼주죠. 그래서 가장자리 크기를 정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근데 요거를 제거할 수 있는 숫자가 예, 한정돼 있어요. 무, 무한정 찍을 수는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이게 요게 스팟에 대한, 그리고 이렇게 모델에 보면 여기 이마에 상처가 있는데 요런 것들은 스팟으로 제거가 안 되지 않습니까? 요런 것들은 이제 힐링 마스크 그리기라는 걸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해서 적당한 크기로 해서 이렇게 칠해줘서 힐링 마스크로 제거해야 됩니다. 이렇게. 아셨죠? 자, 그래서 좀 조금 딴 길로 샜는데, 자, 그럼 이 먼지는 어떤 원리냐면은 센서에 달라붙어 있는 거는 먼지가 우리가 물리적으로 센서에 먼지가 붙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런 것들은 센서에 먼지가 붙었기 때문에 노출이 약간 부족이 돼서 나타나는 이미지예요. 그래서 걔를 제거해 주는 거는 이 노출이 부족된 것에 대해서 보정을 해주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부족이 아니기 때문에 제대로 빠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스팟은 주, 제가 마-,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변부, 이미지의 주변부하고 계산해가지고 빼주는 거기 때문에 두 개의 원리가 완전히 다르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 또한 만약에 내가 센서에, 센서의 먼지라 그러면 여기에 사진에 만약에 지금 이 사진에 센서의 먼지가 안 보이는데 좀 센서에 먼지가 있는 사진을 좀 찾아볼까요? 이 사진 왠지 센서에 먼지가 있을 것 같아. 요, 요런, 요거 센서 먼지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센서 먼지로 찍었단 말이죠. 어, 아닌가? 응. 아, 잠깐만. 빠지지 않네. 음, 이거는 센서 먼지가, 잠깐만요. 스팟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스팟으로 하니까 빠지고, 그럼 먼지가, 그러니까 좀 제가 먼지가 있는 이미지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요, 요, 요지는, 음, 죄송합니다. 찾지를 못하고 있네. <laughs> 자, 이게 만약에 먼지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같은 자리에 계속 생길 거 아닙니까? 아, 요거 먼지네요. 요거 하나 찾았네요. 지금 보이시죠? 이게 만약에 여러분 이게 지금 먼지가 붙어서 이거 누르니까 먼지 사라지지 않습니까? 이게 센서에 달라붙은 먼지라서 이렇게 노출 부족이 일어난 거예요. 센시, 센서 위에 먼지가 달라붙어서 가려주니까 센서를. 그러면은 같은 사진이 계속 같은 위치에 내가 다른 데 가서 이동해서 찍더라도 그 위치에 먼지가 계속 보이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같은 자리에 이과 적용을 해줘가지고 한 번에 먼지를 백 장이면 백 장, 천 장이면 천 장, 요 이과 적용 기능을 통해서 요걸 통해서 먼지를 제거해 줄 수 있다라는 걸 저희가 설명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센서, 센서에 달라붙어 있는 먼지들도 내가 매번 사진 찾아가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뭐 눌러가지고 먼지를 제거할 필요 없이 한 방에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가 그거를 설명드리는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인물의 잡티에 이런 점들을 제거할 때 마지막으로 제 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확대를 해서 이런 점들을 우리가 아까 스팟 도구에서 스팟을 선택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제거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한번 이렇게 찍어가지고 제가 일단은 제거를 해볼게요. 적당하게. 너무 크면은 가장자리 잡아서 이렇게 줄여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사진을 좀 더 줄여가지고 힐링 마스크하고 적절히 사용하시면은 빠른 시간 안에 이렇게 인물의 모델의 이런 얼굴의 잡티들을 이렇게 줄일 수 있단 말이죠. 최대한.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잡티들을 줄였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테두리를 통해 가지고 이 동그라미가 나타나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원래 이 사진에 잡티가 있었는 것과 지금 before after를 보고 싶으실 때 이게 여러분들 헷갈린단 말이죠. 그러면 이전 이후 도구 툴로 하면 제대로 보이냐? 이렇게 돼요. 그쵸? 헷갈린단 말입니다. 그럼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자, 있습니다. 여러분들 옵션이나 Alt 키, 맥 유저분들 옵션 키 누르고 리셋, 스팟 제거에 리셋 아이콘 조그만 거 눌러보세요.
그리고 손, 요 상태에서 아이, 옵션 키에서는 손을 떼지 말고 마우스에서만 손을 떼봅니다. 원래 사진하고. 자, 근데 이 동그라미가 왜냐면, 자, 손가락을 눌러주세요. 지금 사진 내가 자, 이런데 또 보인단 말이죠. 자, 다시 손을 눌러줍니다. 그랬을 때, 자, 이 부분 어색하지 않습니까? 다시 손을 눌러서 여기 선택해서 주황색으로 활성화한 다음에 delete 키를 누르면은 그 부분은 지워집니다. 그래서 좀 더 크게 해서 다시 손바닥을 눌러서 실패했지 않습니까? 실패됐어요. 그럼 다시 주황색 부분 눌러서 delete 키 눌러줘서 이 부분이 잘 안 된다 싶으시면은 아까 힐링, 힐링으로 한번 좀 칠해 볼게요. 이 정도. 자, 그리고 M으로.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최대한 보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자, 손바닥으로 해놓고 Alt 옵션 키 누르고 리셋을 눌러 주, 볼게요. 자, 제가 스팟 제거 해놓고 손바닥을 하고, 자, 자, 옵, 자, 리셋 옵션 키 누르고 했을 때 지금 얼굴에 점이 있다가, 자, 리셋해서 손을 떼면은 지금 점이 나타났다가 지금 보이시죠? 미세하게. 지금 좀 크게 해놓을게요. 크게 하고, 자, 제가 제거한 것과 없어진 거에 대해서 어느 부분이 잘못됐고 어느 부분이 잘 됐는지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잘못되면 이런 거 잘못됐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다시 눌러서 이 부분을 제대로 안 빠지면은 안 빠진단 말이죠. 그러면은 얘를 delete 키 누른 다음에 지워주고 이 부분을 다시 내가 뭐 힐링 마스크로 뭐 칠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미묘하게 보정해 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스팟 도구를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봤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케이피유어스 박몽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